유대인의 앞잡이. 난 유대인을 옹호할 생각로 추후도 없네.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누구나 법 앞에서 처벌받지 않아야 한다는 거야. 두대비스가 유대인이고 나니건 그 새끼가 독일 대사관에 우리 군사 정보를 팔아먹고 겁니다. 인쇄를 부족해서 대체 돈을 얼마나 받아먹었을까 그것도 아니지 혹시 그 부분에 같은 피라서 어서 말을 해! 기놈은독일의 그 스파이, 랑스 대신한 군인. 모르는 실수 때문에 이 나라 독일엔 넘어갈 뻔그 남자는 억울한 피해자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 시간이 좀 오래 걸릴 뿐 확실한 증거가 여기 있어 독일군에 넘긴 비밀문서 여기 적힌 필지가 똑같아 남몰래 보내려다 들켰어 이거야말로 확실한 친구, 공개도 못하는. 정통정을 구해봐도 핏줄은 못 속여 더러 유대인 분명 돈 받았을 거야 그놈의 유대인 말고 그렇이 일을 대봐 그놈의 핏줄 말고 무슨 잘못했는지 빌어먹을 유대인 보다 그발 안에 엎드린 당신 명예로운 품장을 그놈에게 바치다니 제발 똑바로 말해 진짜 범인은 누구인지 진짜 범인은 트래피스가 아니라 에스테라스 소령이라고 프랑스 군인들 모욕하지만 두 눈을 똑바로 뜨고나 진실을 숨기는 자가 죄인 악마의 성에 영원히 갇혀 반드시 죄값을 치러야 해 아무리 찾고 찾아도 프랑스 위해서라도 그에게 죄가 없어 죽야해 그 마지막 경고야 이런 변명 당문에시고 역대우니까... 자네가 무서짓을 한다는 거야. 내 입은 막을 수 없네. 당신보다 훨씬 더 유명한 작가, 정치인, 귀족들도 가만히 있는데, 왜가이 정도 분신만 이런 건지 대체 알 수가 없어. 정말 몰라서 묻는 건가? 자네 이미 알고 있어. 하지만 인정하기가 싫은 거야. 그렇지, 무슨 소리야고 자네가 여기 온 목적... 진실을 알고 싶어 온 거잖아! 원고가 목적이었다면 얼마든지 기회가 있었을 텐데. 솔직하게 말해보게. 나와 함께 이 밤을 보낸 이유가 뭔가? 왜 내게 계속 같은 질문을 던지는 거지? 진실을 받아들고 나면 자네에게 남기 상처도 도대체 뭔가? 여기서 잠깐 이게 피하지 말고 대답해보게! 그래! 로로의 신인 당신 그런 게 그럴듯했어. 역시 소설가답네. 나도 소가 넘어갈 뻔했거든. 그건 소설이 아니라 코발장이었네 거의 하루가 됐었지. 이분도가 팬이 되고 미친듯이 써버렸어. 하지만 아무도 모를 거야. 그대 나를 슬픔에 잠겼다는 것, 명백한 자의 뭐, 어우러 사건, 아무도 나서리 않다니, 그 유명한 지식인들, 왜 아무 말 없나? 비겁한 친구, 부끄러워. 봄이 오면 새싹이 나듯 진실 아무리 땅에 묻어도 언젠가 그 땅을 뚫고 나와 온 세상에 드러나게 될 거야. 그러니 지금 내 입을 막는다고 해도 내 목숨이 끊어진다 해도 나 말을 해야만 하는. 새벽이 다가오는 게 무서워 통틀려 새빨간 태양이. 날상켜도전 진한 진실 을말을수 없어 가만히 있는 거. Oh, dear.